봄이 오면 하얗게 핀 꽃들
안내판이 있고
당신과 나 단둘이
여기서부터 오늘 산행 시작할 겁니다.
가야지. 바람 불면 앵두가
이티재에서 지금 출발이 해발 330 나오네. 논이 끝나고 이제 등산로로 접어들어요. 8시 50분 잣나무밭을 지나서 이제 참나무 숲 있는 데로. 아주 길은 잘 나 있어요. 8시 56분 400 능선에 올라섰어요. 8시 58분 시원한 소나밭을 지나서 지금 420 능선 걷고 있어요. 계속되는 소나밭 능선길. 440에서 평탄한 능선길이 계속됩니다. 이제 시간 9시 4분. 숲이라 주변 조망은 안 되고 지금 여기 435 능선이에요. 9시 3분. 9시 7분 460봉을 내려갑니다. 9시 9분 처음으로 개괄지에 나타나서 하늘이 보이는 놈은 465, 465봉 있는 삼각점. 자, 오른쪽으로 초정은 안 보이고, 예, 비상리, 이 변신의 집성촌이죠. 예, 저쪽에 내수 쪽인가? 저 아파트 있는 데가 내수 같다. 예, 멀리 아파트가 내수, 삼각점 있는 데가 486이라 거기서 고도 20을 보탰습니다. 490봉을 내려가고 있어요. 9시 13, 9시 14분 490봉 급경사를 내려와가지고 441봉, 450봉 지금 올라갑니다. 계속 그늘길이야.
봄이 오면 봄바람 부는 연못을
육산길이야. 9시 19분이 390 안 보여오니까 좌우로 희미하지만 십자로 갈림길이 났네. 다음 올라갈 봉우리가 우측에 보이고 왼쪽엔 논이 나오네. 여기까지. 자,
겨울 오는 봄 싣고
여기가 그 임도네.
노래하는
99 임도. 보호순맹 임도 옆에 있는 그 서낭당 같은 게 나무가 9시 29분 30도 정도 경사길을 계속 올라. 9시 42분 440 거지 일단 올라왔는데 435봉에서 지금 내려갑니다. 여기도 서래목이 435 능선.
455봉에 오르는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은 9시 41분, 465 안부에서 잠깐 쉬는 게 둥글레. 9시 50분 505능선에 바른 쪽으로 갈림길 등산로가 있네. 10시 갈림길에서 우로 다시 갑니다. 다시 10시 5분 470 능선 걷고 있어. 계속 편안한 떡갈나무 능선길이야. 왼쪽으로 한 50m쯤 되는 가옥들이 있어요. 10시 9분 그 마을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저기 나무 사이로 안 보여서 10시 14분 480봉인데 왼쪽으로 보이는 건 안등뱅이였고 그 앞산은 인경산이었어요. 자, 새소리 좀 듣고 갈까? 480봉에 있는 등산로 안내판. 10시 19분 440봉, 10시 21분 425 안 보였는데 여기 좌우쪽으로 갈림길이 있네. 우측길로 와보니까 묘가 한 100개가 있고 멀리 보이는 데가 증평인가 아파트들이 우측, 좌측에 있던 마을 얘기하는 거야. 숲속에 둔 게가 어디야? 여기는 이 능선으로 경운기가 다니는 흔적이 있네. 어떻게 옆에는 묘가 있고. 10시 29분 460능선 475봉 천안대수 약간 휴식을 취합니다. 10시 30 435능선이니까 우측으로 갈림길이 하나 있네. 10시 42분 440봉 갑니다. 왼쪽으로는 마을이 보이네. 10시 40분 450봉 올라왔어. 왼쪽으로는 둔뱅이 마을이 보이고, 동쪽으로 즉 왼쪽으로 쳐다보는 건데 여기 벌목을 했고 요 안에 보이는 게 둔뱅이 마을. 둔뱅이 마을 뒤로 보이는 저가 인경산이에요. 인경산. 위에 갈림길에서 이쪽 길하고 갈림길에서 혼동해서 인경산으로 가다가 왔습니다. 이건 우리가 내려온 능선길. 둔뱅이 마을에 이거 단풍 묘목밭 같아. 10시 52분 좌측으로 한번 봅니다. 저쪽에 어디 상당산성이 있을 텐데 10시 54분 480봉에 왔어요. 11시 425봉에 올라옵니다.
11시 4분 왼쪽으로는 논과 가옥이 몇 채 보이고 370능선의 고개를 지나서 나가는데 11시 9분, 11시 10분 여기 농장 옆을 11시 12분 390능선 농장 뒷산이야. 농장 밑으로는 논 400봉을 지금 지나고 있는데 11시 12분 415 능선에 있는 안내판이야. 거리가 8km. 11시 24분 440봉 지나갑니다. 모처럼 만에 조그마한 바위가 하나 있네. 11시 27분 450봉쯤 되는 올라가고 우측으로는 깊은 계곡이, 꽤 깊은 계곡이 있어요. 이 안에 굴이 있을 것도 같은데 여기가 등산로 왼쪽 465봉 지나네. 11시 37분 앞에 성곽이 보이네. 상당산성. 자, 이제 유서 깊은 상당산성에 도착한 지금 시간. 자, 우리 성을 오르는 저 용감한 용사들 좀 보시오. <laughs> 성에서 상당산 올라가는 데는 로프를 조그맣게 해놨네. 삼각표지가 있고, 삼각표지에 대한 경고문이 있고, 산령산 정상이라고 해서 상당산을 알고 있는데, 여기 지금 491.1m라고 하는 산령산 정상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 상당산 정상이에요. 예, 오늘 이 한남금북정맥 하는 도중에 다 마치고서 여기 지금 막 도착한 거예요. 정상에 있는 조그만한 이게 뭐야, 방공호야 뭐야. 송화가루가 막 나네요. 산령산 정상이에요. 삼각표지가 있고, 상당산에서 동북쪽으로 바라본 가래산과 인경산. 우리가 올라온 능선 동남쪽.
자, 우리가 올라온 능선을 한번 되돌아보는데, 저 흰 길 보이는 건 농장 들어가는 길이었고, 그 다음 뒤로 보이는 저쪽 한가운데서 좌측으로 능선길을 따라서 거기서 다시 우측으로 해가지고 저 위에 봉 너머에 이 디봉서부터 왔었어요. 12시 30분 식사 끝나고 이 상령산, 상당산에서 출발합니다. 성 안쪽 숲속 소남밭길을 걷고 있어요. 오랜만에 성내에서 꽃도 보네. 왼쪽으로는 민속촌과 저수지가 보이고, 성내 465봉 이름 있네. 자, 성과 끝이 475봉 이상 될 것 같은데, 475봉에서 동북쪽으로 도로를 따라서 내수까지 한번 가봅니다. 저 아주 빌딩 보이는 데가 내수. 앞에 도로 충주 가는 길이고, 초정 들어가는 길, 성 안쪽 길로 지금 걷고 있는 거예요. 율량동 한번 볼까요? 서문 앞을 지납니다. 서문을 한번 보고요. 학생들이 많이 놀러왔네. 철쭉은 다 졌고 성곽을 따라서 지금 걷고 있죠. 레저토피아 12시 50분 어린이회관으로 내려가느니 갈림길 청계 있는 데 왔어요. 자, 여기가 지금 어린이회관으로 내려가는 갈림길 등산에 섰어요. 자, 저쪽에 어디로 가는 거라고?
어린이관 내려가는 거예요?
아.
오른쪽으로는 약수터 동물원과 저쪽 약수터 명암지 있는 데로 가는 길이고, 그 오른쪽에 저기 보이는 건 우암산이에요. 청주시민의 휴식처인 그 우암산. 남쪽으로 저 활공장이 있는데 현양원 쪽 보이고 있습니다. 옳지, 안녕. 잘 있어. 그래, 이 다음에 만나자. 그래, 안녕, 안녕. 잘 있어. 그래, 또 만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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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잘 있어. 동쪽으로는 남문이 보이고, 자, 이 남쪽으로 있는 이 문을 통해서 나가야 됩니다. 뒤돌아보는 거예요. 저 남쪽 치소 있는 저 왼쪽 저 문으로 나왔습니다. 430봉 넘어가요. 산성고개 가까이 와가요, 이제. 오른쪽으로 다시 약수터 계곡을 보고 저 멀리 보이는 건 박물관. 여기 국립박물관. 산성고개로 가는 쪽에는 안테나가 있는 산성고개 거의 다 왔어요. 1시 12분 산성고개에 도착합니다. 산성고개에서 약수터까지 15분 걸렸어요. 여기 약수터입니다. 상당 산성고개에서 1시 22분에 출발해가지고 여기 지금 청주 동물원 앞에 와 있어요. 지금 시간이 1시 34분이네요. 청주 동물원 정문. 1시 49분. 어린이 회관 있는 앞에 왔는데 그 뒤로 보이는 건물들이에요. 저 뒤로 보이는 상당산. 1시 52분 우암 어린이회관 앞에요. 1시 56분 국립청주박물관 앞에 도착했어요.
2시 3분 명암지예요. 왼쪽에 명암타워. 아주 가로수 이 꽃이 향내가 많이 나네. 명암타워에 왔어요. 명암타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계단.
잊어줘. 이제는 보내야죠. 알겠죠. 잡고 있던 이미 남겨진 슬픈 추억은 내 마음속에 흔적으로 남길게요. 알아서 줘요. 우리의 마지막을 예감했지만 멈출 수가 없어. 불안한 우리 사랑 밀어붙인 거죠.
주차장이 꽤 넓어요. 넓고
그렇지만 괜찮아요.
바로 이어서 명암지.
지금도 후회는 없어요. 나의 그 사랑은 상처만은 남겼지만
자, 여기 이진식의 농장.
지방자치단체 개발 기획이
좀 이따 짓고
손해를 배상받을 수 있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울고법
뒤로는 명암타워.